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결혼 2년차 아직 아이는 없고 30대 초반의 주부입니다. 일단 신랑은 저와 동갑이고 7년이란 긴 시간 동안 연애하며 이곳이 헬게이트라는 걸 알면서도 결혼을 했습니다. 그만큼 신랑을 사랑했고 믿었으니까요. 지금도 신랑은 너무 사랑하지만 이대로 가다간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이혼을 요구 중입니다. 이야기를 하기 전에 부연 설명 좀 하자면 현재 저희는 어찌 보면 처가살이 비슷한 걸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결혼할 때 신랑이 공부 중이었기 때문에 돈이 없었고 시부모님 또한 도와주실 여력이 되시지 않아 저희 집에서 집을 마련해 주셨어요. 물론 제 이름으로 집을 샀고 현재도 제 명의입니다. 신랑은 결혼 후 6개월 뒤 연구원으로 취업이 되었고 저는 아직도 꾸준히 한 직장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집이 좁아요. 20평대 아파트인데 아무리 20평대라고 해도 서울 도심에 있기 때문에 값은 꽤 나갑니다. 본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강조할 것은 신랑과 저는 정말 천생연분이다 싶을 정도로 잘 맞고 얼굴 붉히는 일이 시부모를 빼면 전혀 없습니다. 신랑은 정말 제게 있어서는 최고의 신랑이죠. 그런데 이놈의 시댁 정말 좋게 볼래? 야 좋게 볼 수 없는 거지 같은 시댁 때문에 끊임없이 싸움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시댁은 정말 궁핍합니다. 어머님 혼자서 식당 일을 하시고 아버님은 집에서 정말 탱자탱자 노십니다. 한때 잘나가는 대기업에서 근무하신 이력 때문에 웬만한 일은 하려고 하지 않으시고요. 약 7년 전 퇴직금을 포함한 6억이나 되는 돈을 주식에 쏟아부으셨다. 가 말 그대로 망한 케이스죠. 그런데 아버님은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시고 자꾸 주식을 하려고 하십니다. 없는 돈으로 용돈벌이 하신다고요. 뭐 제가 드린 돈도 아니고 제 일도 아니니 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간 같지 않아서 상종을 안 한다는 표현이 더 맞겠네요. 그렇기에 신랑 또한 아버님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말 자체도 섞지 않고 명절이면 조부모님 댁으로 가서 제사 지내고 바로 저희 처가로 갑니다. 오히려 저희 부모님을 더 따르고 더 좋아하죠. 그래서인지 아버님은 신랑을 좀 어려워하십니다. 어떤 문제가 불거질 경우 제게만 연락을 하셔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럼 저는 절대 확답을 드리지 않고 신랑과 상의해서 신랑 통해서 답드린다고 말씀드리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말이 길었네요. 일단 문제의 발단은 약 1년 전 아버님의 대출 요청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작년 여름에 꽤 더웠죠. 그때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가까운 해수욕장으로 휴가를 떠났다가 돌아오는 길에 양평에 들려 계곡에서 또 한 이틀 있게 되었어요. 즉흥적인 일이었고 모두들 즐거워하셨죠.
그때 저희 아빠랑 신랑 그리고 시아버지 이렇게 세 분이서 술을 좀 거하게 드시게 됐는데 저희 아빠가 실은 이 자리에 땅을 좀 사놨다. 나중에 은퇴하면 이곳에서 낚시나 하면서 살 거다. 라는 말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신랑에게 덧붙인 말씀이 나는 너를 아들로 생각한다. 나중에 모든 재산을 다 물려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죠. 분위기 좋았습니다. 이때까진. 그리고 서울로 돌아와 각자의 생활을 하던 중 아버님께서 제게 전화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와 신랑이 살고 있는 집이 얼마까지 대출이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그건 왜 물으시냐 여쭤봤더니 자신이 지금 투자할 곳이 생겼는데 대출을 받아서 1억쯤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냥 웃었어요. 그러면서 그 집 명의가 왜 자신의 아들로 안 되어 있고 내 이름으로 되어 있냐고, 그날 너희 아빠가 분명히 우리 아들이라고 하셔놓고는 실은 아닌 거냐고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상종하기 싫어서 대놓고 아버님, 이건 일단 신랑에게 말은 할 거고요. 전 대출 절대 반대입니다. 라고 딱 잘라 말했어요. 저희 시아버님 경제 개념이 없으십니다. 평소에 자잘하게 용돈 달라 떼쓰시고 어느 날은 제 신랑 이름으로 홈쇼핑으로 잔뜩 뭘 주문하시고는 제게 문자로 띡하니 계좌번호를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주문 취소도 여러 번 했고요. 어느 정도냐면 반지하 월세로 사시는 시 부모님. 그런데 800만 원짜리 옥침대를 주문하실 정도입니다. 그렇게 생각이 없으세요. 그렇다고 저희가 시 부모님을 아예 내몰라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월급을 받으면 30만 원씩 생활비 하시라고 꼭 어머님 통장으로 부겨드리는데 그것도 시아버님 자신의 통장으로 바꿔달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1년 동안 이런 일들을 당하다 보니까 진절연덜머리가 나서 아버님 이런 짓 하실 때마다 고통받는 건 신랑이었어요. 아무튼 1억 대출 사건이 있고 나서 아버님께서 한동안 저희를 부르지도 않으셨고 제게 연락도 안 하셨어요. 솔직히 마음이 좀 불편하긴 했으나 정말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친정아빠가 이번에 양평 땅에 집을 지으신다고 급전이 필요한데 현금이 돌지 않는다시며 신랑과 상의해서 약 5천만 원 정도 대출을 받아줄 수 있느냐, 아빠가 갚을 테고 올해가 가기 전에 다 털 수 있다 하셨어요. 어차피 지금 사는 집이 저희 부모님께서 해주셨고 저희는 솔직히 내후년 이사 계획이 있었는데 이 집을 팔고 그 돈을 부모님께 돌려드릴 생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랑은 흔쾌히 수락했고 전 당연히 대출을 받아 저희 아버지께 보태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양가 부모님들과 함께 계곡을 놀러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저희 엄마가 너희에게 대출받은 그 돈 잘하면 10월이면 정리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하셨죠. 솔직히 저는 신경도 안 썼어요. 숨길 이유가 없잖아요. 어차피 내 부모 돈인데.
그런데 그날 시부모님을 댁까지 모셔다 드렸는데 들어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막 역정을 내시는 겁니다. 어떻게 내가 나한테 이럴 수 있냐 부터 시작해서 머리가 없다느니 배웠다고 맨날 공평 형평 찾는 것들이 이렇게 부모가 아무것도 없다고 개무시를 한다느니 전 무슨 소린가 했어요. 알고 봤더니 자기는 대출 안 받아주고 저희 아빠는 대출을 받아줬다 고 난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랑이 화를 내면서 그 집이 아버지 거냐고 내 것도 아니고 이 사람 것도 아니고 장인어른 거 다 왜 남의 것에 욕심을 내냐 막 몰아붙였어요. 그러다 언성이 높아지고 신랑이 해서는 안 될 말을 했죠. 연 끊고 살겠다. 나도 더는 염치 없어서 못 살겠다. 부끄럽다. 뭐 이런 말이야. 그랬더니 시아버지가 제게 내가 결국에는 부자의 연을 끊는구나 그러시더니 다짜고짜 제 뺨을 때리셨어요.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요. 전 너무 화가 나서 눈이 돌았고 그 자리에서 신랑 따귀를 때렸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눈이 뒤집히더라고요. 제 등을 떨미면서 나가라고 잘난 네 집으로 가라고 하셔서 그 길로 차도 제가 끌고 신혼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비번 바꾸고 신랑 짐을 마구 싸서 차 트렁크에 넣어놓고 우유 주머니에 차키 넣어놓고는 차는 위자료라고 생각해라. 나는 더는 못 살겠다. 당신이 부모와 연을 끊는데도 난 싫다. 정말 당신의 부모님들의 몰상식한 행동을 더는 참은 할 수가 없다라고 카톡 보내놓고 전화 꺼놓고 일요일까지 불도 안 켜고 집안에 집거하고 있었어요. 문 두드리고 벨 누르고를 3시간에 한 번씩 하더니 아무도 없다고 느꼈는지 오후 9시가 되어서는 조용하더라고요. 음성이 여러 들어와 있고 마음은 아프지만 정말 생각하면 할수록 억울하고 화가 나네요. 그리고 바로 등기로 이혼 신청서를 시댁으로 보냈어요. 바로 당신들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다고, 얼마나 행복하시냐고, 위자료 같은 건 청구하지 않을 거라고, 그냥 이대로 조용히 이혼만 하게 해달라고 편지를 넣었고요. 신랑이 오늘 점심시간에 회사로 찾아왔고 제발 생각 바꿔달라고 울면서 빌었어요. 평생을 잘하면서 산다고요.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부모로 생각하고 자신의 부모와는 연 끊고 살겠다고요. 하지만 핏줄을 제가 왜 끊나요? 그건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신랑의 얼굴을 보기 전까진 확보했지만 신랑을 보고 나니 또 마음이 흔들리네요. 얼굴이 반쪽이 되었더라고요. 아마 아무것도 먹지 못했을 거예요. 예민한 사람이라 잠도 못 잤을 테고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에게 시집 식구들이 전혀 터치를 하지 않는다는 각서에 공증을 받고 신랑과 그냥 살고 싶단 생각이 듭니다. 시아버지란 작자는 정말 목소리도 듣고 싶지 않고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일인지 알려주세요. 저희 부모님은 너만 시댁과 연 끊고 신랑은 대수사 때만이라도 드나들게 해라. 이혼을 하기엔 너희 둘은 좋지 않느냐라고 저를 회유하시는 중입니다. 솔직히 이혼녀의 딱지도 좀 두렵긴 하고요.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자와 손녀를 너무 차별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고민 중인 사연입니다. 그럼 어떤 사연인지 한번 보실까요? 이제 막 돌신한 남녀 쌍둥이 아가들을 키우고 있는 30대 초반 아줌마예요. 생각할수록 열받고 치가 떨려서 어디 하소연이라도 하자 싶어서 글을 올립니다. 병원에서 자연 임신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고 여러 번의 아기 시험관 시술 끝에 지금의 두 천사들을 임신했습니다. 뛸 듯이 기뻐하는 친정 부모님과 남편, 그리고 다짜고짜 남자냐 여자냐부터 캐물으시던 시부모님. 제왕절개로 아이들을 낳아 회복하고 퇴원하면서 시부모님은 날마다 아이들을 시댁에 데려오길 원하셨습니다. 저희 집에서 시댁까지의 거리는 차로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도 첫 손주니 마땅히 그래야 할 것 같아서 매주 아이들을 데리고 갔어요. 사실 저희 친정이 같은 아파트에 살아서 시댁에서 질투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런데 처음엔 괜찮았는데 날이 갈수록 시부모님의 애들 성별 차별이 심해지더군요. 아가들 물건을 사도 꼭 손자 것만 사오시고 요즘에 천기저귀가 좋다며 제 아들 것만 주시면서 천연제품만 쓰라고 하는 등등 엄청 극성이세요. 그리고 시누이들이 아가들 모자나 옷을 선물로 주는데 행여 핑크색이나 노란색같이 여성스러운 색만 보이면 남자의 것만 사지 기집애 것도 사왔다며 투덜투덜 대십니다. 6개월쯤 모유수유에서 이제 이유식으로 바꿨을 때는 모유수유 왜도 안 하냐고, 애는 엄마 젖 먹고 커야 건강한 거라고 하시길래 이제 끊을 때 돼서 끊었다고, 아이 둘을 먹이려니까 양도 많이 부족하다 했더니 기집애는 그냥 분유 먹어도 된다고 귀한 젖은 아들한테 많이 주라고 하시네요. 그 말 듣고 빈정상해서 제가 엄마니까 제가 알아서 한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네가 애를 키워봤냐며 헛소리하지 말고 자기 말 들으라고 폭언할 때부터 저는 서서히 발길을 끊기 시작했습니다. 애기들 돌잔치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신우 생일이라 시댁에 다 같이 모였었습니다. 우리 애들 둘 다 칭얼대길래 눕혀놓고 기저귀를 갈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 있던 시어머니가 아들을 안아 올리더니 너는 애 엉덩이가 이렇게 되도록 기저귀 하나 못 가냐면서 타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공손한 목소리로 지금 갈고 있어요, 어머니 하면서 좋게 좋게 넘어가려는데 마침 딸아이가 어머니께서 주신 천기저귀를 차고 있었거든요. 그걸 보시더니 저 귀한 걸 기집애한테 채웠다면서, 아니 글쎄 발로 딸아이를 밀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제가 옆으로 밀리니까 놀라서 우는데 그때 저도 이성의 끈이 뚝 하고 끊어지더군요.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왜 애를 발로 미냐고 진짜 정신을 놓고 소리를 질렀어요. 지금 생각해도 그 상황에서 침착할 수 있는 엄마가 몇 명이나 될까 싶어요. 우리 딸도 당신 친손주인데 무슨 진작처럼 눈 깜짝할 사이에 발로 밀어버리다니요. 그동안 당했던 차별이랑 혹시라도 제가 잠깐 눈 돌린 사이에 더 심한 짓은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스쳐가면서 부랴부랴 딸 챙겨서 남편한테 안기고 시어머니한테서 아들 뺏어서 시댁에서 나왔어요. 제가 소리 지르니까 다들 놀라서 달려오고 남편한테 소리 지르면서 여기서 나갈 거다, 다시는 안 올 거라고 고래고래 또 소리 질렀습니다.
시어머니도 제가 우리 아들 뺏어가니까 내가 감히 어머니한테 대드냐, 우리 손자 내놔라. 저도 그때 화를 주체를 못해서 당신 손주이기 이전에 내 아들이다. 다시는 우리 아들 딸 볼 생각도 하지 말라고 했더니 시아버지가 우리 손자 놓고 가라고 얼마나 귀한 핏줄인지 아냐고 소리치시더라고요. 남편이랑 신우들이 제발 그만 좀 하시라고 말리는 걸 뒤로하고 남편한테서 딸을 빼앗아 애들을 유모차에 태우고 저 혼자 친정으로 도망치듯 왔어요. 남편도 제가 집에 없다는 걸 알고 친정으로 왔는데 제가 다시는 시댁에 절대로 안 갈 거다. 우리 딸을 무슨 더러운 거 취급하면서 발로 밀어버렸다. 아들이고 딸이고 그 집에는 더는 못 데려간다 난리를 쳤습니다. 남편도 알겠다고 그러겠다고 처음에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그래도 한 번만 봐주고 넘어가면 안 되겠냐고 그럽니다. 시부모님이 많이 반성하고 있다고 자기한테 매일 애들 보고 싶다고 전화 온다고요. 근데 그러신 분들이 왜 저한테는 전화 한 통 없으신 거죠? 남편이 아니라 저한테 용서를 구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남편도 자기 딸이 그런 취급당하는데 호구처럼 가만히 있고 자기 부모만 두둔하고 있어요. 제가 심한 건가요? 친정 부모님들도 남편한테 계속 그런 소리 할 거면 오지 말라고 못 박으셨습니다. 전 앞으로 시댁 안 갈 거고요. 만약 남편이 계속 저런 식으로 나오면 이혼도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 제가 독한 걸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후기 사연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정말 하소연 겸 올렸던 글인데 이렇게까지나 많은 분들이 충고해주시고 같이 아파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아픔을 겪으셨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참 힘들었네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해주신 조언 덕분에 조금은 후련한 후기를 올려보겠습니다. 충고해주신 대로 이대로 친정에 도망쳐 있느니 뭐라도 확실하게 끝내야 할 것 같아서 아이들은 친정 부모님께 잠시 맡겨두고 시누들을 먼저 만나봤습니다. 예상하신 대로 시누들도 차마 시부모님 편을 들지 못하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들도 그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딸이라고 엄청난 차별을 받고 자랐다고요. 지금에야 번듯한 직장도 있고 남편인 동생보다 돈도 잘 버니까 그나마 사람 대접해주지만 어릴 때 못 받은 정 때문에 호구처럼 놓지 못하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저도 그냥 다 싫더라고요. 시누들도 불쌍하고 우리 딸도 그 지역에 계속 데리고 갔다면 어땠을지 상상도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더 확실하게 내가 처신을 잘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시누들한테 시부모님 지금 찾아뵙고 싶다고 확실하게 모든 걸 정리하고 싶다 했죠. 시누들은 분명 좋은 소리 못 들을 거니 그냥 가지 말라고 말렸지만 전 이렇게 흐지부지 되는 게 싫어서 기어코 찾아갔습니다. 시아버님은 출근하셔서 집에 안 계셨고 시어머니가 못마땅한 얼굴로 맞아주셨어요. 거실에 앉아서 한마디도 안 하시다가 제가 하실 말씀 없으세요 하니 입을 꼭 다문 채 아무 말도 안 하시더니 갑자기 노래 보면서 독한 년 이러시더라고요.
자기가 애를 학대한 것도 아니고 손자 주려고 산 기저귀 엄한 년이 차고 있어서 슬쩍 민 것뿐인데 제가 오버하는 거라고. 감히 시모 앞에서 소리 지르고 욕하는 건 누구한테 배웠냐고 그러면서 저를 노려보시는데 듣고 있는 내내 내가 여길 왜 왔을까 싶더라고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여기와 본 제가 참 등신 같았습니다. 제가 언성 높여가면서 소리 지르는 시모를 보니 핸드폰 녹음기 켜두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시모가 발로 우리 딸 찾는 순간 이제 이 집엔 우리 아이들 털끝 하나 들이지 않을 거라고 다짐했지만 정말로 미안하다 사과하면 아예 인연을 끊을 생각은 없었거든요. 결국 바보 같은 기대였죠. 계속 제게 소리 지르면서 우리 소중한 딸을 연 기집애 하는 거 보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저도 막말 한 바가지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는 시어머니야말로 그년 아니냐고. 시어머니는 기집애 아니시냐고. 어머니 말 맞다나 어디 기집애가 함부로 우리 아들을 보려고 하세요. 친엄마도 아니면서. 앞으로 이 집구석에 발들일 일 절대 없으니까 평생 친손주 얼굴 볼 생각 말고 아들이나 옆구리에 끼고 사시라고 한바탕 쏟아내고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어 제 턱이랑 목에 스크래치 자국이 남았고 머리채를 잡고 흔들다가 신발장에 이마가 찍혀서 피가 났습니다. 어린애는 힘껏 밀치고 도망치다 씹히 나왔습니다. 그날 밤에 남편 불러다 앉혀놓고 녹음기 틀어주면서 내가 시부모님이 반성하고 있다고 했는데 난 정작 이딴 말이나 듣고 얼굴에 스크래치 났다고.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남편이 한숨을 푹 쉬며 너도 참 독한 여자다라고 하대요. 노인네가 잠시 감정이 격해지면 그럴 수도 있지. 애가 심하게 다친 것도 아니고 살짝 밀린 건데 차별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안이 원래 아들이 귀해서 그런 거라고. 옛날 분이니까 그런 건데 넌 그것도 이해 못하냐고 말합디다. 또 내가 얼마나 심한 말을 했으면 자기 엄마가 손찌검을 했겠냐. 고요? 내가 엄마를 밀치는 바람에 아프던 허리가 더 나빠졌다. 뭐 어쨌다 나불나불 끝까지 제 잘못만 말하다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이런 걸 남편이라고 믿고 살려고 했다니 말이죠. 거기서부터 마음 접었습니다. 이혼하기로요. 시댁에 발길 끊으면 뭐합니까? 이런 놈이랑 살면 절대로 그 집안과 연을 못 끊을 텐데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이혼하자고. 그러자 남편이 이혼이 장난이냐고 하네요. 헛웃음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내 눈에는 장난처럼 보여도 두고 보면 알 거다. 너는 아빠 자격도 없고 남편 자격도 없다고 했습니다. 양육권도 내가 가져올 거고 이혼 소송 불사하더라도 너랑은 안 산다고 했습니다. 참고로 진단서도 끊을 거라고 합의 안 해줄 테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제야 사태 파악을 한 건지 아이들을 생각해서 이러지 마라. 아빠 없는 아이로 만들고 싶냐고 하더군요. 아직도 큰소리 치는 남편이 우습고 가짜라서 너 같은 아빠는 없는 게 낫다.
저처럼 애들 차별하는 놈 밑에서 애 키우느니 혼자 키우는 게 100번 1000번은 더 나을 거라고 세기를 받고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준비하라고 말하고 친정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후로도 계속 친정에 찾아오고 카톡하고 전화하고 이제는 시댁에서까지 전화가 옵니다. 아마도 말했겠죠. 제가 이혼하자고 그랬다고요. 지금 변호사 다 준비 끝났고요. 신혼집은 부동산에 내놨습니다. 어차피 결혼할 때 제가 해온 거라 명의도 제 명의고 그놈 물건만 싹 정리해서 내보내면 그만이기에 마음 다 잡고 새 인생 시작하려 준비 중입니다. 참고로 진단서도 떼놨고요. 절대 합의해줄 생각 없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들도 단단히 화가 나셨는지 물심양면 도와주고 계십니다. 참 귀하게 얻은 아이들인데 돌잔치도 어영부영 저희 친정 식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조촐하게 보냈습니다. 그 일이 터진 후가 돌잔치였기에 예약도 취소됐거든요. 하긴 그것 때문에 저를 더 독한 여자로 보는 건지 모르겠네요. 시댁 식구랑 남편 없이 우리끼리 돌잔치를 했으니 말이에요. 앞으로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살려고요. 이렇게 긴 글 읽어주시고 저에게 많은 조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